캄보디아에 여행 갔던 블로거, 아까 BJ 방송, 인터넷 방송하시는 분, 네, 구독자가 25만 명인 30세 여성이 캄보디아에서 변사체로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불에 싸여진 채로 발견돼서 중국인 지금 병원에 근무하는 그 부부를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아, 남의 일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라오스 비엔티엔 오늘 비가 많이 옵니다. 어제 이어서 본격적인 우기철이 시작됐습니다. 라오스 여행을 오시려면요, 여기 비옷은 마트에 가서 1시간 입으면 찢어집니다. 좋은 비옷 가지고 오시면 좋습니다. 접는 우산 좋습니다. 여벌로 제 우비도 대형 사이즈, 라미 거 애기 사이즈, 라미 엄마 중간 사이즈 사오셔도 절대로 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푸하하하. 농담입니다. 제가 보니까요, 한국에서 요즘 그 이제 라오스나 태국은 오시지는 않았지만 SNS, 여기 채팅 앱이 있어요. 저는 그 미투라는 것은 처음 들었네요. 여러 가지 그 앱의 종류가 있는데 그곳을 통해서 여성들과 이제 대화를 하시고 때에 따라서 뭐 돈도 좀 보내주시고 이제 어느 정도 사이가 원숙해지고 생소하지 않은 시기쯤 되면 라오스나 태국에 입국을 하십니다. 아, 그런데 제가 한 14개월 전인가요? 1년 전인가요? 아픈 기억이 하나 떠오릅니다. 청모모모라는 아이디를 쓰는 유튜브 구독자님이 저한테 정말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 댓글은 제가 지금도 삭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기 경상북도 구미에 사는 50세가 조금 넘은 분이셨는데 저하고 계속 컨택을 했어요. 와서 방 얻어주고 공항에 마중 나가고 며칠 안내해 주는데 제가 그때 이제 그 비용을 좀 얘기를 하니까 그게 부담이 되셨던지 카톡은 계속 하고 댓글로도 이야기하면서 혼자 오시게 된 걸 전 몰랐는데 며칠 지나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형님, 얼굴은 본 적은 없었어요. 저 지금 비엔티엔 와 있습니다. 숙소 어디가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동파란 쪽에 그 베이커리 골목에 들어가면 200불짜리, 250불짜리, 뭐 150 깁짜리, 150만 깁짜리 헝태우도 있다. 그 정도가 좋겠다 해서 제가 알려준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는 제 영상에 댓글만 계속 달았어요.
카톡은 없었죠. 그러고 며칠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입국한 날로부터 한 8일쯤 되는 날 저한테 우리 한인회장님이 연락이 온 거예요. 이름을 대면서 누구누구를 아냐고. 글쎄, 이름은 모르겠는데요. 그랬더니 닉네임을 얘기하는데 청 누구누구 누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알아요. 얼굴은 본 적은 없지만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도 많이 달고 비엔티엔 왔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변사체로 발견이 됐어요. 지금 거기 가는 중입니다. 저는 너무 놀랬죠. 아, 차라리 내가 만나줄 걸. 근데 그분이 라오스 여성을 알아서 들어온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막을 알아보니까 그 라오스 여성이 커터이였어요. 그러니까 1년 반 동안 계속 웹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남자라는 걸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위에는 여자, 아래는 남자를 그대로 유지하는 커터이. 그리고 그 커터이 친구랑 그 친구들하고 몇 명이서 같이 그 숙소에 와서 술도 먹고 나가고 하는 게 CCTV에 포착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며칠 생활, 이 움직임이 없었던 거예요. 생존에 대해서 움직임이 포착이 안 됐던 거죠. 그 콘도 주인이 이상한 냄새가 나서 문을 열어봤대요. 그랬더니 소파에 하늘을 보고 누운 채로 팬티바람에 시신으로 발견이 된 거죠. 자, 한국 대사관 영사님이 가시고 한인회장님이 가시고 뭐 소지품 검사하고 이렇게 해서 신원은 파악이 됐는데 가지고 들어온 돈이 10,000불이 좀 안 됐는데 남아있는 돈은 한 3,700불 정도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한국 같으면 부검도 하고 사인을 밝히는데 노력을 하지만요. 라오스나 태국은 외국인이 와서 변사체로 발견되면 그냥 심장마비로 처리하고 대사관에서 한국 가족에게 연락해서 보호자 들어오면 여기서 장례를 치르는데 거의 이번에 코미디언 캄보디아에서 돌아가신 서모님도 화장해서 갔잖아요. 시신으로 운구가 굉장히 어려워요. 항공기 예약, 그 다음에 승인 문제, 비용 문제. 그 가족에게 연락했더니 그 누님이 그냥 화장해서 처리해 주세요. 그리고 유골은 한국으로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답변이 오니까 대사관에서 사인을 밝힐 의지는 있어도 라오스 현지 경찰이 부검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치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장례를 치르는 날 저하고 한인 회장님, 그리고 또 한 분의 유튜버 한 분, 그 다음에 비엔티엔에 오래 있었던 교민 한 분, 네 분이서 장례를 치러드렸었어요. 요즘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한테 도움 요청을 안 하시고 저하고 현지에 미팅하고 컨택하고 숙소 잡는 거, 생활에 대해서 지침을 같이 저한테 이행을 안 하시더라도 꼭 한 가지 그 라오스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야 될 것은요. 나는 너희들 라오스 사람들 말고도 라오스의 내 한국 친구, 한국 선배, 라오스어 태국어 잘하는 지인들이 있어. 그래서 난 그 사람들하고도 연락을 계속 하고 있어 라는 이미지를 주셔야 됩니다. 나는 여기 아무도 없이 그냥 나만 혼자 왔어. 너하고만 연락되는 거야 하면요. 만에 하나 어쩌면 범죄의 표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요. 경찰서 앞마당에서 집에서 납치된 지익주님이 2019년 PD수첩 지익주님 사건 검색하면 나옵니다. 경찰서 앞마당에서 목 졸라서 목숨을 잃고 화장이 보호자 동의 없이 돼버리고 그 유고를 화장실 변기에 버리는 사건, 두테르테 대통령 때 있었던 일이고요. 필리핀만큼은 위험하지 않지만 라오스와 태국도 치외법권에 가끔 있을 수 있습니다. 혼자 오신 외국인 여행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루앙프라방 꽝시폭포에 여행 갔던 여성이 실종된 지 3년 반 만에 백골로 올해 발견됐잖아요. 작년 연말인가요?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혼자 여행을 왔고요. 현지에 어떤 우리 교민들하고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연락이 전혀 안 되고 이곳에 들어온 사실조차 그 누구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제가 오늘 그런 문의를 받으면서 아차 싶더라고요. 그 영상은 1년 2개월 전인가 그는 왜 젊은 나이에 머나먼 타국 땅에서 떠나야 했을까라는 제목으로 한번 간단하게 취급은 했지만 요즘 들어서 개별 여행객들이 많이 오시는 추세고요.
오시는데 오시는 동기나 목적이 현지의 SNS에서 만난 여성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서 태국이나 라오스에 많이 오고 계신다는 거. 그래서 오늘 드린 말씀입니다. 다소 듣기 부담되실 수도 있고 소름이 돋을 수도 있고, 아, 설마 나한테 무슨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그런 걸 영상에 얘기하는 거야 하실 수 있겠지만요. 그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이 나라는 CCTV가 없습니다. 한국은 아침에 한번 나와서 귀가하시기 전까지 78번의 CCTV에 찍혀서 그날 동선이 모두 파악이 되고 절도범이나 강도범이나 범법자들이 경찰청에서 CCTV 일주일만 뒤지면 다 검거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선진국이지만 이 나라는요, 고속도로에도 과속 카메라도 아직 없고요. 골목골목마다 방범 카메라도 많이 설치되어 있지 않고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는 잘 사는 집 앞에 있는 CCTV가 전부입니다. 그리고 콘도도요, 숙소도 홍태우나 값싼 곳에는 CCTV 없습니다. 그래도 한 300불, 400불, 500불 정도 이상, 한 400불 정도 이상 주는 데는 사각이 없는 CCTV가 설치되어 있고요. 숙소를 선정할 때도 호텔이나 콘도를 정할 때도 CCTV 안에 내가 보여지고 있는가 잘 점검하셔서 얻으셔야 될 것 같고요. 꼭 현지에 아는 지인이 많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또 현지에 아는 교민 라인이 있으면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제가 안내하고 저 때문에 이곳에 와가지고 자리 잡고 했어도 그냥 지금 보면 안면 몰수하고 내가 당신한테 300불 줬잖아. 주고 싶어서 줬나요? 제가 뭐라고 하니까 입 싹 닦으려다가 주신 그런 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이야기고 새로 오시는 선량한 제 시청자 구독자님들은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현지를 생생히 전하는 저와 라미에게 오늘 이렇게 백삼촌 품에 안겨서 재롱 피우고 귀염 부리는 라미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